이쁘게 나오니? 안녕하세요. 어, 제가 동생이 살고 있는 부천에 왔거든요. 어제 밤에 와, 어저께 새벽에 왔어요. 그지? 아니 아니, 그저께 어제 새벽에 세 시 출발해가지고 이게 동생이 사는 동네에 왔거든요.
응, 맞지? 어제 새벽이지.
근데 이제 어제도 괜찮아. 어제도 어, 막내가 아픈 거, 어, 아, 막내가 아파서 운동하려고 어제 밤에 부천 쪽에서 그래도 괜찮은 곳에 어, 이렇게 가도 되겠다.
천천히 이렇게 걸어갈 수도 있지. 그니까.
음, 괜찮은 곳에서 어저께 우리 얼마나 걸었지?
그지?
어제 밤에 어, 만 팔천 보 걸으니까 동생 얼굴이 완전 혈색이 돌아와가지고 어쩌냐게 제가 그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음, 만 팔천 보. 혈색이 돌아왔어.
그래서 운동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어, 오늘이 목요일인데 목요일, 금요일 여기 서울에서 볼 일이 있거든요. 이제 거래처 이제 도소매 때문에 올라오긴 했는데 그 막간을 이용해서 사랑하는 동생과 왼수 동생과 <laughs> 어, 왼수 동생과 악당 언니의 동생이 생각하는 악당 언니의 예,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악당 언니와
하고 지금 운동 아침에 지금 몇 시냐? 응, 음, 여덟 시 지금 운동하려고 나왔는데 오, 도시에 이렇게 어, 멋진 수목원이 어, 있다라는 걸 전 처음 알았어요.
지금 여덟 시 정도? 푸른 수목원이 있지.
부천 근처에. 저 동생 때문에. 어, 고마워.
난 또 그 집사님네 집에, 아니, 그 하나, 저, 저, 세상의 빛 동광교회 가서 이제 집사님들 알아가지고 여기를 또 있다는 걸 알아가지고, 음, 아, 어, 그래서, 아, 난 너무 사랑해, 그 교회를.
응. 너도 이야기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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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부천에 있는 세상의 빛 동광교회. 아, 네가 다니는 데구나. 어, 알았어. 그 지금 아프잖아, 금이야.
응.
아픈데 어, 너는 어떻게 이제 계획을 하고 있어?
음, 일단은 조금씩 치료하면서 이제 언니한테 이제 시간도 받고 해가지고 병원에 갔다가 또 그다음에 에, 일주일에 한 번씩만 가면 되니까 치과 치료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가고 이제 나머지 시간은 어, 언니네 집 내려가서 이제 같이 언니 하는 일선도 덮고 같이 예, 미약하지만 같이 이제 유튜브도 찍고 이제 세상에 어, 어, 북한에서 내가 실제 경험한 일들을 이제 저먹저먹 저리 있게 국민들이 이제 호기심을 가지게, 그러니까 도, 도와지도 않고 돌지도 않은 진실적인 이야기만 그래서 이렇게 저먹저먹 예쁘게 이야기 하고 싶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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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바다 일도 해야지. 응, 응. 아니야. <laughs> 전해드릴 거야.
예.
어. 하고 네가 겪은 십팔 년에 그러니까 그 삼십팔 년 살고 십팔 년을 너만의 가정을 차리고 살았잖아.
음,
그리고 그래서 그곳에서 살던 그 시기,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돼?
음,
북한의 자본주의, 북한의 장마당 세대, 자본주의, 그러니까 판매 세대.
음, 음,
언니는 남한에서 지금 십, 음, 이십오 년 됐지만 십육 년 정도 판매를 어, 생산하고 음, 판매를 하잖아.
음. 사회 대한민국에서. 음,
그러니까 남과 북의 에, 이런 판매 시장의 시장 경제에 대한 거를 우리가 뭐 이야기해보지 뭐.
음, 음,
다 그래서 네 건강은 틈틈이 챙기고.
오늘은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제, 이유는?
그 전에 그 언니네 집에 내려가서 이제 처음에 이제 한번 얼렸잖아요. 그때 많이 몸이 아파서 아파가지고 그날 하나도 기운이 안 났어요, 사실은.
맞아, 맞아. 음,
그래가지고 했는데 오늘은 조금 연인 날보다 개운하네요.
어, 맞아.
어저녁에 운동했다고. 그리고 어제 저녁에 운동하고 앉았으면 오늘 아침 이렇게 못 나왔을 것 같아.
아, 그래? 음, 아이고. 그리고 구미가 내가 어저께 그 댓글을 보니까 어, 사, 사실 좋은 사람이 너무 많아. 백 명 이상이 되는 그 댓글 쓰신 걸 보면 구미 너 보고 싶다고. 그리고 어, 이제 제가 아픈 거 아니까 치료 잘 받기를 원한다고 문자 주시고 전화 주신 분도 계셔. 그래서 거기에 사실 음, 그러지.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누가 저 뭐 어떻게 보면 국제고아나 같은 처지였는데 어, 국제고아죠 사실.
맞아요.
근데 그런 처지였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구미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응원해주고 진심 어린 이게 조언이죠. 덕담이죠. 조언도 아니고 덕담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어, 구미, 오늘 구미가 저거 하는 걸, 저 운동하는 거를 제가 촬영해서 보여드릴게요.
열심히 우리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laughs>
꼭 열심히 살겠습니다.
어. 자, 이게 안으로 찍을 때는 괜찮은데, 금이야.
응.
어, 어, 어.
바깥으로 찍을 때는 흔들리고 막 이상해. 하고 뿌옇게 나오고.
바깥으로 찍으면 뿌옇게 나오고, 이게, 이게 언니 카메라가, 이 핸드폰 카메라가 뭐가 문제 있나 봐.
응.
내려가서 한번 점검해 봐야 되겠어.
그거 일단은 지금 나오는 카메라보다는 또 떨어지는 거지.
그럴까?
응.
그러, 음.
지금 나오는 것보다는.
아, 참고로 저희가, 어, 예, 맞아요.
응.
또 이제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 나가보자. 우리 주차장으로 들어왔어?
음, 농사, 농사 하는데 어떻게 그 바다 농사하고 도, 도소매 하는데 너무 힘들 거라고 이렇게 걱정해 주시는 분들 계신데 맞아요. 제가 이제 그 시, 어, 그 시간, 그 유튜브를 전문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장비를 갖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어, 저, 오전에 일 갔다가 들어와서 잠깐 그 쉬는, 그러니까 쉬는다고 안, 안 하죠. 씻, 씻거나 뭐 밥 먹거나 이런 시간에 제가 그냥, 그냥 맨 얼굴로 그냥 앉아서 영상 촬영해가, 동영상 촬영해가지고 그냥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보시기 이게 저, 음, 조금 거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그거는 좀 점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더 예쁘게 찍어서 거부감 없이 볼 수 있게 할까라고 노력 좀 한번 해볼게요.
자연 그대로 찍으면 더 좋을 것 같아, 나는.
음.
그냥 우리 진솔하게.
어. 근데 바다를 나가서 찍을 때는 바닷일이 엄청 오래 하는데, 하긴 그것도 어떻게 편집하는 방법도 배워야 되는데, 어.
너는, 어. 조목조목, 조목조목하게 이런 데도 있겠네.
그러네, 금이야.
일단 전체적으로 크게 돌아가지고 한 열 바퀴 돌라고 딱 마음먹었는데, 아니, 어, 예쁘다, 금이. 어제 만 팔천 보, 오늘
오늘도 그 정도.
만 팔천 보?
응.
어, 금이야, 만 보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응. 응.
어, 하다 안 하다 보다는 매일 한다라는 게 중요한 거야.
응.
이?
응.
어.
논밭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작은, 와, 이건 시골에서나 볼 법한 풍경이잖아. 그리고 여기가 조금 더 빨리 심나? 벼를?
어, 그런 것 같아.
남쪽이 더 빨리 심는 거 아니었나?
아니, 그,
어,
저기, 이천에 내가 한번 갈 일이 있어서 갔었는데, 사월에 싶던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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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가 부천에서 가까운, 우리 동생 사는 곳에서 가까운 수목원이, 수목원이라는 곳이에요. 근데 볼만해요. 저는 이제 막내 때문에 알게 됐어요.
너무 푸른 정원도 있어.
어. 지금 막내 금이야, 네가 지금 백육십오에 몸무게가 어떻게 되지?
육십칠.
육십칠 킬로그램. 자, 오십칠 킬로그램 만드는 날까지 파이팅.
화이팅!
어. <laughs> 언니는 백오십구 점 이 <laughs> 달아가는 거지. 키 커, 키 커 보이려고. 예, 지금 오십삼 킬로그램 나가거든요. 원래 사십오 킬로그램 요 정도, 사십오 킬로그램, 사십, 아무리 나가봤자 사십칠 킬로그램였는데 늦둥이 낳고 이렇게 좀 살이 쪘으니까, 어, 앞으로 저도 칠 킬로그램 빼려고 노력, 막내랑 같이 한번 노력해 보려고요. 자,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금이야. 아이고, 잘하네.
화이팅! 이쁘게 봐주세요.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이쁜 영상, 재미있는 영상 많이 많이 올릴게요.
<laughs> 귀여워.
<laughs> 사랑합니다, 국민 여러분.
<laughs>